아빠가 너 보기엔 좀 그렇다 이거지.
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난 지금 너무 만족하고 행복하고.
중간이라도 시골 생활이 또 좀 트지근하다 싶으면 언제든지 아빠한테 얘기해. 다시 도시로 가. 도시 처녀로 가.
재미있었어?
아, 뭐 재미야.
내, 내 얘기 안 했지?
엄마 귀 안 간지러웠어.
어, 어, 전혀 안 간지러웠어. 어, 가수님 오셨어요? 어.
분위기가 참 훈훈하거든.
에, 어, 어,
아, 또
분위기 있는
어.
그 사이.
노래를 한.
당신이 여기 앉아요.
아니야, 여기 앉을래.
야, 어, 어.
당신이 좋아하는 노래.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 변해버린 당신이기에
변해버린 오, 곁에 있어 달란 말도 못하고 떠나야 할 이 마음
내 곁에 떠나야 할 이 마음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
가야지. 오, 남 라이브. 오, 멋져요, 멋져.
또 한 잔 먹자.
아, 좋다.
며칠 뒤 다시 영란 씨네 집을 찾았는데요.
콘텐츠 회의 좀 할까?
뭐 할까야? 엄마가 그러려고 나오겠는데 뭐 할까? 그러고 있어.
아, 이후에 우리 찍을 거 뭐 있지? 지금 지금 고추, 첫물고추랑 고추 판매 남았고.
찍을 거는 그, 그, 어, 판매, 판매 영상 남았고, 어, 어, 판매 영상이 남아있고, 근데 다음 거, 다음 타자가 들깨란 말이야.
하고 하긴 우리 빨리 주문 받아야 돼. 지금 많이 말라가. 고추 판매. 음.
많이 구입을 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한테 되도록이면 많이 줄 수 있느냐.
음. 음.
들깨도 이장님을 만나서 내가 판매를 해주겠다. 그래서 한번 이장님한테 상의를 해볼까? 그치?
그래.
한번
취재를 하러 가보자고.
개인 영상을 통해 직거래를 하는 김에 마을의 작물도 팔아보려는 겁니다.
갔다 와보자, 한번. 어, 더워서 못 걸어가.
가보자.
차 타고 가야지.
아, 오늘 영상도 잘 나왔으면 좋겠다.
아, 당연히 잘 나오지. 근데 <laughs> 마을 이제 어른들이 다 이제 이장님이랑 오케이를 해야지.
어.
집에서 마을 회관까지는 차로 일 분. 걸어도 되지만 오르막 경사가 심해 차로 온 겁니다.
예, 예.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아우, 야, 여기 천국이에요. 진짜 시원해요. <laughs> 예, 아유, 더운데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니, 저기 이장님, 저기 뭐야, 그 들깨들 올해 우리 마을 어르신들 많이 심으셨나요?
예, 많이 심었어요.
많이 심었어요?
예, 예.
예.
들깨가 제일 농사짓기, 밭농사짓기 편하니까.
살 펴는 게 그거예요.
어, 아, 그래요? 이장님께서나 마을 분들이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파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가격을 해서 이렇게 해드릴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격에. 아, 좋죠. 왜 그러냐면 농민들도 직거래를 하니까 소비자도 좋고 저기 농민도 좋고 이게 귀농귀촌 하는 사람들이 마을 주민들한테 이런 데 많이 해주면은 서로가 상부상조고 좋고.
어, 어, 아, 예, 예, 예. 그러면 저기 이장님 저기 들깨밭 여기 회관에서 그래도 제일 가까운 곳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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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가서 한번 들깨 좀 볼까요?
예, 그래요. 빨리 쉽게 보시고 지금 성장하는 그 땅 한번 다 보고 촬영했으면 좋겠어요.
예, 어, 예, 예. 어, 어, 그렇죠. 이제 심어갖고 가보죠, 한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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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바쁘신 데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웃들의 작물까지 판매하는 건 이번이 처음. 판매할 제품이니 영상도 찍고 사전에 꼼꼼하게 확인을 하려는 건데요.
저기 왼쪽이 지금 이게 참깨죠, 이장님.
이거 참깨, 들깨.
어, 참깨고 이게 들깨고.
길쭉하게 올라온 참깨는 여름 끝물 수확이 시작되고 들깨는 이제 막 심어 가을에 수확을 합니다.
아이고. 아니, 이쪽 방향으로 찍어라. 들깨가 많아 보이게. 응.
저, 저, 저쪽 빨리 찍든가.
어, 요, 요렇게 해서 네가 저기 서서 이쪽으로 찍어줘.
저쪽, 저쪽, 저쪽 나오게. 저쪽 나오게.
어, 예, 예. 이장님 이제 제가 할게요.
예, 예.
아, 좋아요.
어.
큐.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언니곰 옆에는 지금, 예, 우리 동네 이장님이 계시는데요. 이장님께서 왜 계시느냐? 어, 올해부터는 우리 마을 전체에서 나오는 들깨를 믿고 구입할 수 있도록 여기 들깨밭을 나왔습니다. 그럼 이게 한 몇 평 정도 될까요, 이장님?
그래가지고 이, 여기 이게요?
이게 들깨만.
이백 평 정도 되겠네.
어, 어.
이게 여기다가 넝쿨 강낭콩 그걸 심어가지고 뽑아내고 이, 이 모작을 하는 거지.
예. 어. 이지. 어, 이모자.
이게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음.
엄마의 새로운 도전이라 딸 진주 씨도
농민들도 좋은 상품을 내게끔 하고
예, 예.
촬영에 더 신경을 쓰는데요.
상부상조 해가지고 잘 노력 좀 해주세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이장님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 우리 감사하죠. 예, 우리한테 감사하죠.
예. <laughs>
다음 날
이놈의 이 풀 때문에 이거 아주 그냥,
하루 종일 해야겠구만.
아이고, 풀 자라듯이 작물이 좀 자랐으면 좋겠다.
아휴, 세상에. 웬일이니? 이거 그 풀인지 들깨인지를 모르겠네.
아, 나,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아니야.
이야.
아들 좀 가서 한 세 명만 빨리 나와 좀. 이거 좀 풀 좀 뽑으라 그러게.
아니, 농사 일 짓는 인력, 인력을 구하려고 아들을, 참네.
어.
아이고. 근데 이거 잡초 뽑는 것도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뽑아야 돼? 좀 저만큼 가서 하지, 딴 데 가서.
아, 그냥 해. 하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그걸 또.
아니, 잡초 뽑는 것도 나란히 앉아서 뽑으니까 정들라 그러잖아. 이 나이에 정들라 그러잖아.
아니, 그러면 정들, 정, 정들면 안 돼?
아저씨, 뭐 시원한 거 먹고 싶다고. 아, 더워. 아, 어? 팥빙수 한 그릇 사줘. 아, 나 너무 더워 죽겠어. 아, 나 못하겠어. 너무 더워.
그래, 이거 저, 저기까지 다 하면.
아, 뭐 저기까지 가. 나 지금 갈증나 죽겠어. 그냥 가 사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가, 그래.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일하다 말고, 뭐, 빙수 타러 가.
아우, 너무 더워서 막, 막 쓰러지, 쓰러지겠어, 쓰러지겠어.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바로 외출 준비를 하는데요.
와, 얼마 만에 가는 드라이브냐. <laughs>
아이고, 진짜.
잘 갔다 와.
일하, 일, 일하다 말.
나, 나 헬멧은.
여기 있어. 일하다 말고 꼭.
으쌰, 으쌰.
집에서 애들 보고 케어하고 있을 테니까 드라이브 하고 와.
같이, 같이, 같이 안 가도 섭섭하지 않겠어?
아유, 아니야.
어? 우리 딸도 팥빙수 좋아하는데.
이거 써야 돼.
그럼 써야지.
이거 안 쓰면 안 돼. <laughs> 참네. 아,
으쌰.
아이, 징글징글해.
아, 아, 좋은데.
아주 징글징글해.
미안해. 아. <laughs>
그래, 아주 징글징글해.
와, 시원하다. 오늘이 완전 폭염 날씨인데. 아.
좀 달려볼까?
좀 이렇게 좀 자주 좀 나와, 좀. <laughs> 자주 좀 나오면 얼마나 좋아.
한참 드라이브를 즐기고 찾아간 이곳. 영란 씨가 그리도 원하던 팥빙수를 파는 카페인데요. 가끔 오는 곳입니다.
어? 와,
당신도 좋지?
와, 뭐가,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푸짐하냐?
어? 좋지?
와.
아, 바로 내가 바라는 게 이런 거야. 야, 바닷가 앞이라서, 아우, 저 경치 봐.
아.
야, 바닷가 앞이라서 세상에 바람도 불고.
휴양, 휴양 왔네, 휴양 왔어.
아, 바다가 나를 반긴다.
휴양 왔네, 휴양.
바다가 <laughs> 나를 반겨. 음.
와.
음. 아휴, 그래도 지금은 수술 끝나고 이렇게 농사 풀이라도 뽑고 하는 게 나는 참 감사해. 당신이 그때 나 대전에서 수술하고 그 방사선이 뭐니 치료받으러 그냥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그렇게 꼬박 다닐 때가 내 평생에서 제일 잊지 못할 당신에 대한 고마움이야.
그래?
너무너무, 어, 음.
알았어.
그러니까 당신도, 어, 좋은 데 와서 음.
고마워. 응.
재미있게 살다가 둘이 나란히 손잡고 또 다른 세상으로 갑시다.
그 다른 세상 가서도 또, 또, 또 만나자고?
어, 그때는 내가 남자로 당신이 여자로. 알았지?
No, no thank you.
<laughs>
No thank you. <laughs>
힘든 일도 시원하게 웃어넘기는 영란 씨처럼 건강도 농부로의 삶도 시원하게 쭉 뻗어나가기를 바랄게요.
보석이 되어 영원히 변치 않는 원앙이 되자. 영원히 변치 않는 원앙이 되자. 아이고, 수고했네.
끝!
와.